내가 배민 기사여도 씨발 돈 올려줄 때까지 아무것도 안 잡겠다.
안녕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
쿠팡 6, 6XH.
잠시만요.
야, 여기 배민 4개 나와 있다. 너 배민 켜봐.
4개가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얘네가 좀 전에는 1시간 10분 다 된 거 가져갔고요. 지금 얘네 45분, 40분 막 이런 거 지금 아직도 안 가져가는 거예요.
아, 콜 아직 안 잡혔어요?
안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전화해서 방금 고객센터한테 빨리 다 해결하라고 지랄을 했는데 이것도 다 존나 안 가져갈 거예요.
아,
아니, 쿠팡은 이런 일이 아예 없거든요.
네.
근데 배민이 지랄이에요, 진짜. 마탱이 가버리게.
아, 아마 제가 알기로 단가 때문에 안 잡으시는 것 같거든요, 기사님들이.
그러니까 길을 그따위로 들여놨으니 내가 배민 기사여도 씨발 돈 올려줄 때까지 아무것도 안 잡겠다. 이게 예, 운전 조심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네, 감사합니다.